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 12.3 비상계엄 당시 상황을 증언한 핵심 인물이다. 1. 언제 어떻게 소환되었나? 2025년 7월 9일 오전 10시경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참고인 신분으로 서울에서 소환하여 조사 중이다. 특검팀이 주목하는 핵심 쟁점, 윤 전 대통령의 체포 지시 여부. 홍 전 차장은 계엄 당일 밤 윤 전 대통령이 싹 다 잡아들이라고 지시했으며 이 지시가 방첩사령부나 국정원에 전달됐다고 증언했다. 또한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, 우원식 국회의장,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등이 포함된 체포 명단도 언급했다. 비화폰 통화기록 삭제 정황. 비상계엄 직후 홍 전 차장의 휴대폰 통화 내역이 원격으로 삭제된 정황이 확인되었다. 특검은 왜 누가 삭제를 지시했는지 사실관계를 밝히려 하고 있다. 3. 법적 사건 연관. 이 수사 내용은 12.3 비상계엄과 관련된 내란 외환 혐의 수사의 일부이다. 특검은 이 사건들을 바탕으로 윤 전 대통령 구속영장을 청구한 바 있으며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준비 과정에서 이 자료를 적극 활용할 예정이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